안녕하세요, 글샘처리입니다. 추석이 지났습니다. 추석에 맞추어서 영상을 올려드려야 하는데 무슨 일이 그리 바쁜지 넘겨버렸습니다. 추석은 잘들 보내셨습니까? 자, 그 전에 태풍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데요. 빨리 복구가 되어서 일상을 되찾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글샘처리 체본집은 순서를 말하기가 좀 그러네요. 순서는 38번째 내가 웃을 수 있는 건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인데요. 자, 비슷한 그림이나 기법이 너무 많아서 비슷한 것을 몽땅 모아서 설명을 하는 형식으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드릴 것은 너무너무 많은데 체본집이 너무 길어서 다른 기획을 진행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될 수 있는 한 빠르게 진행을 하고 다음 파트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순서 38번을 살펴보면 장미가 그려져 있고 뒷배경으로 파스텔이 칠해져 있는데요. 뒤쪽을 쭉 펼쳐보면 같은 형식의 그림이 많이 그려져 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만든 거니까 대표적으로 하나만 만들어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요 그림이나 파스텔로 이렇게 번지게 하는 이런 그라데이션 기법이 이 책에 수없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똑같은 게 많죠. 이런 것들은 뭐 나중에 따로 하도록 하고, 이런 것들도 똑같은 내용이죠. 스티커를 가지고 붙여서 한 거고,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 파스텔로 뒷배경이 그려져 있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똑같죠. 자, 조금 특별한 것들은 빼고 대부분 똑같은 것들은 그런 식으로 해서 몽땅들이 같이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것과 비슷한 유사한 것인데요. 이거 노사연이 불러서 한참 인기를 얻었던 노래 가사의 일부분이죠. 어떤 노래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제가 노래 실력이 <laughs> 너무 없어서 조금 듣기 거북하시다면 빨리 넘겨도 좋겠습니다.
자, 이걸 그대로 쓰고 이렇게 추석과 또 연계가 되는 감을 하나 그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대표적으로 이걸 먼저 써놓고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가는 그런 시간으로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공부를 시켜도 과밀학습이 되기 쉬운 겁니다. 실제 전국에서 가장 과밀학습이 심각한 김포와 화성시도 평균 학생 수는 27명 수준인데 한강 신도시와 동탄 신도시 쪽은 36명이나 돼서 편차가 큽니다.
28명으로 기준이 되어 있는 과밀학습 아동들 수를 25명으로 낮춰볼 것입니다. 또한 교육당국과 지방지자체 간의 상시적인 피해 걱정을 통해서
서울 강남이나 목동 등 이른바 유명 학군지 쏠림으로 인한 과밀학습 증가도 오래된 문제입니다. 도시학교들은 추가 부지 확보가 어려워서 증축해야 하는데 학기중 교사나 모든 교실 도입은 학구형 반발이 거세고 기존 교실을 바꿔 쓰더라도 교육부가 교원 정원과 예산을 늘려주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서울도 실제로 전체 학생 수를 줄이거든요. 그래서 정원을 줄여서 내려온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서울 같은 경우에 학급수를 많이 줄이니까
자, 이렇게 하고 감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감나무를 하나 그려줄까요? 감나무를 하나 그려서
사업도 또 다른 주요 과제입니다.
감을 표현했습니다.
과밀학습은 늘어나는 동영상이 반복되는 한 공교육 내실화 약속은
자, 이렇게 감이 다 익어서 떨어지려고 하는 그런 표현도 한번 해보고요. 감 잎은 여기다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할리우드 연예 매체들은 디즈니 플러스가 제작하는 어콜라이트에 이정재 씨가
자, 이름도 써줄까요?
UPI 통신은 이정재 씨에게 이번 캐스팅이 할리우드 진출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청와대 사고 논란 속에 문화재청이
자, 이렇게 했는데, 자, 여기 있는 감은 파스텔로 칠한 겁니다. 면봉에다가 감 색깔을 입혀서
종묘, 조선 왕릉을 쉬는 날 없이 무료로 개방합니다.
밑에 쪽은 조금 익었겠죠.
이번 연휴에는 자유롭게
나머지 부분은 연하게
솔길의 주변에서는 연휴 기간 내내 저녁 6시 반부터
연하게 칠을 해줍니다.
보며 소원을 비는 행사가 열립니다.
자, 이렇게 하고
추석 연휴 첫날 YTN 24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연두색으로 잎은 이렇게 칠을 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모두가 표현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 조금 허전하다 싶으면 달을 하나 그려줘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그려줘도 무방하겠죠. 자, 모든 형식이 이런 형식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자, 커피잔을 먼저 그리고 커피 세트를 먼저 그리고, 아니죠, 차 세트죠. 차 세트를 먼저 그리고 이걸 칠하느냐, 아니면 요걸 먼저 칠을 하고 차 세트를 그리느냐. 저 같으면 이렇게 차 세트를 그림을 그려놓고 칠은 바깥쪽에서 하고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칠을 지우개로 지우고 다시 칠을 하는 방식으로 하고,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부분은 지우개로 지우든지 아니면 화이트로 찍어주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찐빵을 먼저 그려주고 좀 전처럼 면봉을 가지고 칠을 내주고 지우개로 지워주는 방식으로 그림을 그리면 되겠고요. 이건 역시도 마찬가지죠. 잔을 먼저 그리고 그리고 물감으로 수채화 물감으로 잔에 담긴 와인을 그려주고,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파스텔로 표현을 해주는 그림이겠죠. 이건 글이 좀 특별하니까 나중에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이건 역시도 마찬가지로 파스텔로 표현을 해줄 겁니다. 이것도 똑같은 그림인데요. 차례에서 나중에 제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붕어 쪽에 붕어빵 색깔을 넣어주고요. 하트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것도 똑같은 부분이네요. 이건 역시도 같은 기법이죠. 먼저 펜으로 이렇게 장미를 그리고 그 다음에 칠을 하고 지우개로 지우고 또 장미를 다시 칠을 하고 하는 부분이겠죠. 이 부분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림을 먼저 그리고 면봉으로 이렇게 꽃을 그렸던 것이고요. 이건 역시도 마찬가지인 것 같네요. 먼저 물고기를 그리고 뒷배경을 그리고 다시 또 물고기 속으로 와서 뒷배경에 붙어있는 퍼져 있는 부분은 지우고 다시 물고기를 그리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죠. 스티커를 붙인 부분이고요. 먼저 파스텔로 이렇게 칠을 해놓고 그 위에다 스티커를 붙이고 이렇게 선을 그려준 거고요. 강아지를 그리고 파스텔을 그려줍니다. 역시 우산을 먼저 그리고 파스텔을 칠하고 한 거죠. 커피잔을 먼저 그려주고 커피잔 가쪽에다가 파스텔로 그려주고 커피잔 쪽에는 다 지웠죠. 이건 역시도 선인장을 먼저 그려주고 파스텔을 그리고 지웠던 것이고요. 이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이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특별한 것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다지만 그다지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이런 부분은 나중에 다 생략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 겁니다. 역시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겠고요. 이건 역시도 마찬가지죠. 자, 이 파스텔로 작업을 한 게 많은데요. 파스텔로 작업을 한 것들은 모두 다 그런 식으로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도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체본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제목 옆에 보면 체크 표시가 있습니다. 그거 누르시고 더보기를 누르시면 상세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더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